안녕하세요, 포도밭아들램입니다. 오늘은 어, 부르고뉴에서 가장 섬세하다고 알려져 있는 샹볼 뮤지니를 tasting 하려고 하고요. 어, 생산자는 위들로바이에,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샹볼뮈지니 하면 제일 유명한 집이 있는데, 어, 그게 조르주 후미에라는 후미에 가문이 있어요. 후미에 가문에서 크리스토퍼 후미에라는 사람이 책임자인데, 그 사람이 지금 샹볼 뮤지니에서 제일 잘 만드는 생산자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위들로바이에 같은 경우는 어, 이 생산자가 이제 인정하는 생산자이기도 하고 매년 시스 로빈슨이 꼭 방문해야 되는 샹볼뮈지니 와이너리 중에 하나고요. 로버트 파커한테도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되게 나름 인지도 있는 유명한 와이너리입니다. 그리고 요거 등급 같은 경우는 프랑스 부르고뉴에서 이제 프리미에 크루고요. 이제 프리미에 크루에서 레크라라는 밭에서 생산되는 와인입니다. 이제 레크라 같은 경우는 지도는 제가 띄워드릴게요. 어, 도수는 십삼 점 오 도고요. 도수가 조금 피노누아 중에서 좀 높은 편이에요. 피노누아 보통 십삼 도 정도 되니까. 아, 위치를 안 말했는데, 어, 샹볼뮈지니 같은 경우는 프랑스 부르고뉴에서 제일 위쪽, 부르고뉴에서 제일 비싼 지역인 그 꼬뜨도르 지역에서 북쪽, 꼬뜨디 뉘에서 니 동네에서 이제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브리 샹베르탱이 가장 강건한 와인으로 유명하고요. 반대로 이제 샹볼뮈지니 같은 경우는 되게 부드러운 와인으로 유명한 생산지입니다. 원래 지금 어제 하루, 하루 tasting 했는데 어제 너무 안 열려서 오늘 더 한 번 더 tasting하면서 오늘 정확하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됐어요.
색깔은 되게 어제 tasting해서 좀 그런데 여기 끝에 림이 좀 많이 빠졌고 색깔 근데 좀 진한 편이고 그래도 림이 되게 좀 많이 빠졌어요. 빈티지가 육 년, 칠 년 정도 됐고 이천십삼 년이니까 칠 년 정도 지금 먹었고, 근데 좀 끝에 이것도 좀 흐리, 깨끗하진 않고 좀 흐린 듯한 느낌. 향은 진짜 이게 어제 되게 신기하게 느꼈던 게 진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음성적인 거를 진짜 처음 제대로 느낀 거. 근데 처음에는 약간 부쇼네인가 싶었어.
부셔낸 거 아니에요? 우리가 모르는 거야?
진짜.
이걸 누가 말해준 사람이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아직도 근데 되게 종이 박스, 마분지, 젖은 가죽, 버섯, 흙, 이끼 이런 좀 답답한 냄새들, 진짜 약간 그늘졌을 때 나는, 그늘졌을 때 나는 그런 집?
음.
그냥 그늘진 이렇게 되게 축축한 집에 들어갔을 때 나는 전체적인 그런 냄새? 먼지 같은 느낌일 수도 있고, 근데 안 좋게 말하면 근데 그래서 되게 섬세하다고 표현하는 걸 수도 있어. 진짜. 이게 좋은 와인은 이렇게 좀 답답하다가 나중에 팍 열리면, 팍 열렸을 때 그런 단향 막 나고. 아, 아까, 아까 전에 샹볼 뮤지니가 제일, 샹볼 뮤지니에서 제일 유명한 생산자가 이제 후미에 가문이라고 있는데, 그 후미에 가문에서 나온 그랑크루 포도밭, 레자무르, 레자무레즈에서 나오는 포도밭이 이제 신의 물방울 보면 일 권에 일사도로. 그래서 아무래도 <laughs> 그렇게 하면 되게 와닿지 않을까? 만화책에서도 나오는 거기서 첫 번째 제일 좋은 와인이라고 표현해.
음.
그래서 막 그 뮤지니 하면 연못에 이렇게 막 그늘 막 뭐지? 안개가 걷히고 나니 그 연못 가운데 막 나비 두 마리가 날아다니는 그런 거 맞지?
아, 진짜.
그래서 그 근데 답답한 냄새가 그런 이렇게 안개가 가득 차 있다는 느낌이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
음.
이런 음성적인 느낌.
아, 아, 아.
이게 음성적이고 막 이렇게 음성적이라는 말을 저도 그때 들었을 때 되게 다 뭔 말이지?
어, 어, 어.
근데 양성적인 건 확실히 양성적인 건 이태리 와인이 양성적이긴 한데 캐릭터가 확 세, 확 세. 쨍쨍하니까. 근데 아직도 그래. <laughs> 어제도 그랬듯이.
도대체 그 안개가 언제 걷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잔이 아니라 더 큰 잔이 필요한 걸 수도 있어.
아, 이게 입구가 너무 좁은 것 같아.
스파이시한 것도 좀 있고 탄닌도 좀 센 편이고 알코올도 좀 있는 편이에요. 다른 불고뉴에 비해, 다른 와인, 다른 최근에 마신 불고뉴에 비해서 알코올도 좀 있고,
탄닌도 되게 센 것 같아요. 지금 입안에 먹고 나면 진짜 많이 남았어.
음. 그리고 단맛도 진짜 거의 없고. 아, 그리고 어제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거, 가지 포도 생산할 때 줄기에서도 탄닌이 나오는데 줄기 탄닌은 되게 좀 많이 썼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풀 같은 냄새가 많이 난다.
음.
그러니까 막 풀 같은 냄새가 많이 하고 마지막에 좀 생생하고 한 삼십 분 끝쯤에는 전 약간 물약 같은 맛, 화약 같은 냄새도 많이 나. 그래서 여기서 내 생각에 정말 좋은 와인이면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이런 다 스파이시한 향 다 이게 다 날아가면 이제 단향이 탕 터지면, 터지면은 정말 좋은 와인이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과실 중에서는 레드 체리가 제일 뚜렷하게 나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이게 되게 시고 되게 신맛이 꽤 강해. 신맛이 강하고 단 느낌이 전혀 없고 과실이 무조건 작아. 이런 데는. 과실을 표현하면 무조건 작은 과실이고. 그래서 체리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게 신체리나 이런
약간 꽃냄새도 나잖아요.
냄새.
많이는, 많이는 아니고. 뭔가.
꽃 하면 뭐 할래?
깨지하기를 모르겠. 근데 흰 꽃은 아닌 것 같아. 흰 꽃은 아니야.
당연하지.
이런 거일 것 같은데.
음, 제비꽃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다.
색깔, 색깔 좀, 색깔 좀 진한 꽃?
장미는 아니야.
어, 장미는 아니야.
제비꽃이 나을 수도 있겠다. body도 되게 가벼운 편이고. 근데 어제 되게 따뜻하게 마셔가지고, 사실 어제 칠링을 안 했어서 어제 되게 따뜻하게 마셔서 body가 좀 있는 것 같았는데, 근데 지금 또 차갑게 먹으니까 body가 없네 그냥.
음, 음,
근데 아, 구조적인 느낌이 있다고 했었다 어제. 구조적인 되게 약간 구조, 구조는 잘 짜여 있는 듯한 느낌. 근데 말랐다는 거지.
음,
<laughs> 이 사람은 진짜 근데 사람으로 치면 정말 내성적인 여자, 내성적인 사람, 내성적이고 되게 마르고 근데 할 말은 다 하는 그런 <laughs> 할 말은 다 하면서 내성적인. 근데 어제보다 약간 단맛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단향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마분지가 진짜 어제 와닿았다. 종이 박스 막 이런 거 그런 느낌 좀 많이 빠지긴 빠졌다. 하루 더 tasting 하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 제비꽃 이런 게 낫겠다. 그 이상 뭐 과일을 더 표현할 건 없는 것
음. 이걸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와인은 아닌 것 같아. 근데 내가 볼 때 한 두, 한두 줄이면 끝날 와인.
같아. 근데 나는 쓸 건 되게 많이 썼어. 이게 음성적이라고 이런 향이 나는 게 많지가 않잖아. 이런 음성적인 답답한 냄새가 와인, 와인에서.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음성적인 건지 아니면 정말 부쇼낸지 모르겠지만
근데 코르크는 괜찮죠?
코르크는 뭐 오염되고 이런 거 없었어. 깨끗하고. 내가 어제 피니시도 좀 있다고 했네. 알코올이 좀 높아서. 근데 그거 되게 이런 버섯, 흙, 이끼, 가죽, 젖은 가죽 이런 게 다 earthy한 거라 했잖아.
음, 버섯 특, 특히 그 부분이.
근데 그쪽이 너무 치우쳐 있는 듯한 느낌이 없진 않아.
음.
어, 지금 좀 좋은 냄새 나는데?
뭔가 온도가 안 맞긴 한 것 같아. 우리가 너무, 어제는 너무 따뜻했고 오늘은 좀 너무.
온도를 좀 따뜻하게 해볼까? 근데 버섯 냄새가 진짜 많이 난다.
음.
진짜 버섯. 약간 버섯 요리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잡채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스테이크 같은 것도 괜찮아.
오케이. 급하게 짜파게티. 급 너무 고급스럽게 <laughs> 쓸데없이 고급스럽게 단무지 너무 웃겨. 이거 버섯이 포인트입니다. 여기 버-, 지금 버섯 향이 많이 나기 때문에 버섯을 엄청 넣어서 짜파게티를. 근데 괜찮을 것 같아, 버섯이랑. 어, <laughs> 굳었어.
지금 다 불었어.
어, 굳었어. 음, 그냥 한 입만 해야겠다. 음. 어떤 것 같아, 어울려? 그치? <laughs> 이상하지? 이거 화-, 왜 이렇게 화하지? 안 맞아. 이 와인 지금 죽었나? 더 맛없지, 어쨌든. 와인이 이렇게 급하게 갑자기 죽었을 리가 없잖아. 안 좋은 향이랑 막 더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응, 그리고 너무 셔요.
어쨌든 실패. 데리 살라미랑 한번 먹어볼게요. 차라리 이게 낫긴 한데 이것도 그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실패.
아,
다 망이야.
그냥 이 와인이 이상한 건가? 끝내자. <laughs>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실패한 걸로. Cheers!